정혁 축복을 내려주게. 정수. 야! 소스, 야 제발 쏴. 축복이야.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. 과연 이 박쥐 햇빛 잘 소심한 수가랑 세요구원을 내려주길 정화의 주소서. 참이 알아 소심. 그럼 여기서 아, 잠깐 놀아줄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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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가 쏴라! 박스마! 먼지가 타! 부탁한 게? 어? 어. 소속을 쏟아내면. 아예 못 해. 당니마서다. 소신 진짜 줄게. 한꺼번에 덤벼. 곧 퇴근시간이거든. 내 앞길을 막지마! 내 앞길을 막지마! 막지 수호신의 축복을 갚아서 빛나는 결정이여! 축복을 내려주길! 약해 빠졌어 응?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 줄까? 이리 와. 응. 라 괜히 시간만 버렸네.